사건은 문자 한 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MediVisionBuilders의 대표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제가 병원 간판 민원 사건을 중심으로 병원을 운영하시거나 개원 준비 중인 선생님들께 반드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원장님께서는 이런 문자를 받으시면 많이 황당하실 겁니다. 누군가에게 신고를 당한다는 건 기분이 좋은 일이 절대 아니니까요. 그리고 우리 병원 간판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간판을 다시 확인해보니 의원이라는 단어, 즉 종별명이 간판에 표기되지 않아서 신고가 된 것이었습니다. 사실 간판을 만들 때 세련되게 하고 싶고 심플하게 보이고 싶고 무엇보다 브랜드 이미지를 살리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의료법은 이 디자인과 마케팅을 법의 영역으로 끌어옵니다. 법에서는 의료법 제사십이 조, 의료기관은 종별명을 표기해야 한다. 의료법 시행규칙 제사십 조, 종별명의 글자 크기는 최소한 고유 명칭의 이분의 일 이상 크게 써야 한다. 즉 이번 간판 사건은 A의원이라는 법적 요구를 충족하지 못한 상태였던 것이죠. 사실 실수였던 디자인 감각으로 선택한 요소 하나가 의료법 위반, 그리고 과태료 최대 백만 원, 더 나아가면 행정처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사안이었던 것입니다. 원장님들은 다음과 같이 대처하셨습니다. 첫째, 간판을 즉시 수정하였습니다. 의료법 기준에 맞춰 의원이라는 종별명을 추가하고 글자 크기도 고유 명칭의 이분의 일 이상 크게 하였습니다. 둘째, 홈페이지 전체를 정비하였습니다. 메인 화면, 소개글, 하단 푸터까지 병원명을 A의원으로 통일해 오해 소지가 없도록 하였습니다. 셋째, 시정 전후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간판 변경 전후 사진, 수정일자 캡처, 디자인 파일 등을 정리해 보건소에 시정 완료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넷째, 감경 의견서를 함께 작성해 제출했습니다. 고의가 아니었고 즉시 시정했으며 향후 재발 방지를 위해 내부 시스템도 구축 중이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 결과 과태료나 행정처분 없이 사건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 제가 얻은 건 단순한 해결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통찰 하나를 얻었죠. 병원은 의료도 잘해야 하지만 운영을 위해 필요한 법이 진짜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간판 한 줄, 의원이라는 글자 하나, 홈페이지 한 구절이 법적 기준이 되고 브랜딩의 핵심이 되며 신뢰와 행정 리스크를 가르는 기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원장님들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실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회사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원장님들께 병원 개원이라는 과정을 진료와 함께 전략, 시스템, 브랜딩, 법적 리스크 관리까지 포함하는 구조로 재정의하고 시스템 구축으로 진료와 성공을 모두 획득하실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드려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탄생한 브랜드가 바로 Medivisionbuilders입니다. 병원 개원의 전 과정을 설계하는 의료 전문 시스템 컨설팅 브랜드이고요. 우리는 단순히 컨설팅합니다 라가 아니라 실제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그 위기를 브랜드로 전환하는 전략은 무엇인지 구조적으로 안내해드립니다.
간판 홈페이지 점검, 민원 발생 시 대응 가이드, 의료법 리스크 사전 예방, 접수, 진료, 수술, 시스템 설계, 브랜드 톤 정리, 매뉴얼화, 이 모든 것을 현장에서 실제 겪은 경험을 기반으로 설계하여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판 민원 사건 시 응대 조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마무리 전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원장님들께서 이런 일을 겪으셨을 때 대처 방안도 물론 중요하지만 의도적 악성 민원, 반복적인 신고, 허위 제보 등은 업무방해 및 명예훼손에 해당되며 형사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절대 쌍방 비방으로는 상대를 이기실 수 없습니다. 시스템으로 돌파하실 수 있도록 MediVisionBuilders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병원 이야기, 겪었던 민원 사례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다음에 원장님들께 더욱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MediVisionBuilders는 병원 개원의 동반자, 브랜드의 건축가, 대표 레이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